G는 꺾어서 내리다가 점점 밑으로 더 길게 내려오고 윗부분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소문자 G 이런 형태가 됐어요. H는 당연히 빨리 쓰면 이렇게 되겠죠? 소문자 H가 이렇게 생긴 겁니다. I는 L과 구분하기 위해서 위아래 점을 찍는데 그 점이 진짜 점이 됐어요. 그래서 점이 찍히게 됐습니다. J도 마찬가지로 그리다 보니 점이 찍혔고요. K도 별거 없죠? 빨리 쓰려다 보면 결국 다 소문자 형태로 이렇게 갑니다. L은 딱 봐도 대문자 I와 같습니다. 그래서 소문자 I를 바꾸는 것으로 해결했습니다. 그래도 대문자는 사용하는 규칙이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헷갈리지는 않습니다. M은 쉽죠? 빨리 쓰면 이렇게 되고요. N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문자를 빨리 쓴다고 생각하면 소문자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O는 작아지고 P도 작아집니다. Q가 보시면 G의 소문자랑 헷갈릴 수 있는데 G는 내려가서 왼쪽으로 꺾이고 Q는 대문자를 보면 오른쪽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왼쪽으로 절대로 꺾이지 않습니다. 손글씨로 쓸 때는 일부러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기도 합니다.